오늘은 60대 초반 환자분의 그런 이제 사랑니 발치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제 나이도 많고 그러는데 사랑니 여태까지 잘 싸웠는데 꼭 이제 빼야 되나 그런 그 의구심을 갖고 계시는, 의문을 갖고 계시는 그런 어르신들이 많으셔서 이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네, 군산고운이치과 원장 김요한입니다. 저희 치과에 이제 내원하시게 된 그런 저희 교회 권사님이시거든요. 이제 제가 그 권사님 장로님을 좀 이제 좋아하는데 그 권사님이 이제 장로님 손을 잡고 같이 이제 치료받았으면 좋겠다 이제 내원하셨습니다. 근데 보니까 그 왼쪽 아래 좀 이제 불편하고 시리고 이제 불편하다, 그게 이제 좀 해결해달라 이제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보니까 여기 왼쪽 아래 두 번째 큰어금니가 많이 썩어 있었습니다. 사진을 찍어보니까. 그리고 뒤에 사랑니가 있었고 여기 약간 이제 염증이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왼쪽 아래 같은 경우에는, 사진 없네요. 왼쪽 아래 같은 경우에는 사랑니를 발치하고 이쪽 치아를 신경치료를 저희가 이제 권유해드렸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이렇게 썩은 이유가 뭐 관리가 안 돼서 그렇다기보다, 물론 이제 관리가 안 되니까 음식물이 꼈겠지만 이제 구조상 사랑니가 이쪽으로 앞쪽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여기 음식물이 계속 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낀 음식이 제거가 되지 않다 보니까 여기 충치가 생겼고 충치가 커지고, 그러니까 여기 신경아에 염증까지 유발된 상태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랑니를 빼고 또 이제 여기에 신경치료 들어가게 되는데, 이게 조기에, 만약에 조기에 좀 이제 젊으신 나이에 이렇게 이제 빼셨다면 좀 이제 안전하셨을 텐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늦게라도 뭐 요새는 이제 60대 초반이 늦은 나이가 아니니까 지금이라도 이제 사랑니를 빼시는 게 이제 장기적으로 이제 현명한 결정이 아니신나 이제 생각됩니다. 좀 젊은 나이에 빼셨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고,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이를 빼시는 게 참 다행이시라고 저희가 좀 이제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연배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문제 말고도 이제 잇몸병이 오는 그런 문제도 이제 있거든요. 사랑니가 있으므로. 그러니까 가급적 사랑니 있는 경우는 빨리 빼주시는 게 장기적인 치아 건강을 위해서 좋다고 이제 저희가 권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